우리가 그 보통은 정확하게 언제부터 언제다 이렇게 말하기 좀 힘들고요. 정의 자체는 50세 전후에서 1년 이상 월경이 없을 때 폐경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폐경의 변화는 총 3단계로 나뉜다. 폐경 초기는 대개 40대 중후반으로 난소에서 생성되는 에스트로겐이 점차 줄어들면서 월경이 불규칙해지고 간혹 다량의 하혈이 발생하기도 한다. 난자의 배출이 완전히 멈추면 폐경이 되는데 보통 50세 전후로 열성 홍조 증상이 나타나고 땀이 나는가 하면 감정 기복도 심해진다. 또 폐경 후 5년에서 10년을 폐경 중기라 부르는데 이때는 생식기, 비뇨기계 위축이 발생하며 피부 노화도 함께 진행된다. 폐경 후 10년이 지나면 에스트로겐 부족으로 골다공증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고 치매 발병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여성 갱년기 증상은 전신에서 나타날 수 있는데 뼈마디가 쑤시고 아픈 근육통과 관절통이 나타나는가 하면 가슴이 두근거리는 빈맥과 불안증이 생긴다. 또 깜빡깜빡 잘 잊는 기억력 감퇴와 우울감이나 감정 변화가 심해지기도 한다. 얼굴과 목이 붉어지는 열성 홍조 증상으로 과도하게 땀을 흘리기도 하는데 특히 열성 홍조는 주의하며 살펴야 할 갱년기 증상 중 하나다.
혈관도 우리가 늘어나고 말이죠. 땀도 나고. 근데 우리가 지금 열성 홍조에 대해서 많은 우리가 연구가 있었습니다. 열성 홍조가 심한 사람은 골다공증하고 연관이 돼 있다. 동맥경화증하고 연관이 돼 있다. 또 어떤 분들은 치매도 우리가 위험이 올라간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성 홍조가 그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우리가 문제점들이 시작일 수도 있겠다.